아주 먼 옛날, 멀고 먼 옛날, 아기 예수님 베들레헴에 태어나신 그날, 아무도 모르고 있는 성탄 이야기.
아하!
우리 솔티클럽 친구들만 아는 멋진 얘기가 있죠.
옛날 옛날 베들레헴에 자기 나귀 외에는 아무하고도 말을 안 하는 한 가난한 아이가 있었어요.
라라라라라라라.
그런데 부잣집 아이는 가난한 아이의 나귀가 탐이 나서 뺏으려 했어요.
가엾은 가난한 아이는 솔트클럽 친구들에게 나귀를 숨겨달라고 부탁했죠. 그런데 나귀를 숨겨준 바로 그날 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나귀를 숨겼던 바로 그 마구간에서요.
아주 먼 옛날, 멀고 먼 옛날, 아기 예수님 베들레헴에 태어나신 그날, 아무도 모르고 있는 성탄 이야기. 우리 솔티클럽 친구들만 아는 멋진 얘기가 있죠. 아주 먼 옛날, 멀고 먼 옛날, 예수님 탄생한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제부터 들어봐요. 우리들의 소중한 성탄 이야기.
야, 야, 빨리 와! 이젠 이야기를 시작해야 돼!
어, 금방 갈게.
발랄라
이쪽이야, 이쪽!
발랄라
여기라니까!
발랄라.
빨리 와! 지금 간다니까.
아주 먼 옛날. 멀고